자, 헌법 5조부터 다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5조 대한민국은 국제평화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 그렇죠. 침략을 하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전쟁을 통한 문제 해결 방식을 반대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크라이나 문제라든지 중동 문제를 평화적으로 대화를 통해 해결한다 라는 거죠. 국군은 국가의 안전보장, 국토방위 신성한 의무를 수행하는 걸 사명으로 한다. 국가안전보장관과 국토방위를 해야 됩니다. 쿠데타를 해서도 안 되고, 대통령이 장기 집권을 위해서 국군이 동원되면 안 됩니다. 그죠? 딱 써져 있잖아요. 국가 안전보장에 사용하고 국토방위를 위해서 사용해야지 국군을, 대통령이 자기 권한을, 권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 행사하면 안 된다. 그죠? 정치적으로 여야 간에 중립돼야죠. 야당 의원들을 체포하려면 어떻게 군인들이 이재명 씨를 체포한다든지 말도 안 되는 거죠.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지 대통령과 관계에서 국군이. 물론 이제 윤석열이 잘못한 거지만 군인들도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참 부끄러운 일이야. 아직까지도 국군에게 쿠데타 DNA가 있다는 게 참 위험한 짓거리인 거예요. 정치교육 엄청 시켜야 돼, 국군들. 하루에 한 번씩 암기하도록 해야 돼. 5조 2항을. 이게 왜 들어왔어요? 이게 반성으로 들어온 거야. 자, 국군이 쿠데타 주돈 쿠데타, 5.16 쿠데타, 79년 쿠데타, 5.18 광주시민 학살에 동원되었죠, 국군이. 이에 대한 반성으로 국군의 정치적 중립성이 현행헌법 9차 개정헌법에 명문화된 겁니다. 그래서 잘 해왔어. 그 후로는 군인들이 정치에 개입을 안 했어요. 그래서 군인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져 왔었죠. 그래서 이제는 국군의 정치 개입이 없을 거라 다들 믿었단 말이죠. 그래서 군인들에 대해서 우호적 마인드가 형성이 되었는데 갑자기 45년 만에 또다시 쿠데타에 국군이 동원됐다는 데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는 국민에게도 불행이지만 국군에게도 불행이고 참 답답한 일이었죠. 국군은 대외적 군사적 충돌에 대비하는 조직이지 국민을 상대로 총불을 겨누는 조직이 아닙니다. 안전보장, 국토방위를 누가 침해합니까? 이거는 외부의 적이죠. 북한, 중국, 외부의 적이 우리를 침략할 수는 있죠. 그걸 대비해서 우리가 국군이 존재하잖아요. 대외적 군사 충돌에 대비한 거야. 지금 뭐 내부적으로 지금 뭐 우리 국민들이 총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탱크를 갖고 있지도 않는데 왜 군인들이 동원됩니까? 만약에 불순 세력이 있더라도 충분히 경찰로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가 경찰 훌륭하죠. 조직도 엄청 크고, 수사력도 탁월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경찰에 맡겨야 할 문제고 국군은 개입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응?
대통령이 자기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국군을 동원하는 게 그만하자, 제발 좀. 그럼 이에 대해서는 국민의 국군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고 국군의 명예를 더럽히는 행위다. 그렇죠? 나는 이번에 12.3 비상계엄을 통해서 가장 국군의 명예를 더럽힌 자가 누굽니까? 윤석열인 거야. 윤석열. 윤석열은 국군의 명예를 더럽힌 자다. 왜 정치적인 문제에 국군을 개입시키냐. 군인이기 때문에 따랐을 뿐이다. 물론 그래서도 안 돼. 따랐어도 안 돼. 그것도 초딩도 아니고 말이야. 다 나이 먹고, 별도 달고 대령이고 이런 사람들이 애야. 이런 지시를 안 받아들여야죠. 근데 보통 우리나라 군인들이 이런 헌법 교육을 전혀 안 받아서 이런 문제 생깁니다. 총만 잘 쏘는다고 군인이 아닙니다. 정신이 올바라야 군인이지. 정치적으로 중립돼야 돼. 여야가 싸우더라도 대통령과 야당, 대통령과 이재명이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죠. 윤석열과 안 좋지. <laughs> 이재명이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그래도 군인들은 뭐 해야 돼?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헌법에 나와 있잖아요. 정치적 중립성을 준수한다. 이제까지 국군들 잘못 많이 했잖아. 쿠데타 많이 개입했고 부끄러운 짓거리 많이 했잖아요. 이제 그만해야지. 아직도 이런 짓거리 하고 있냐. 응? 아직도 정치를 위해서 자기들이 동원된 것을 자랑을 생각하나? 어? 그래서 뭐 떡고물 하나 얻어먹으려고? 아, 참. 어? 무사의 자존심을 지켜야지. 군인의 자존심을 지켜라. 정치적 중립성이 자존심이야. 체포하라 그러면 나 못하겠다. 어떻게 야당 대표를 체포하냐? 그거는 영장 받아서 대통령 당신이 하십시오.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아니에요? 6조 1항 대한민국 헌법에 체결 공포된 조약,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자유무역 협정 조약이죠. 이런 조약과 국제사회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국제법규, 유엔 헌장. 지금 우리가 이제 체결 공포한 조약인데 유엔 헌장. 근데 우리가 91년에 가입했나요? 유엔에? 그 전에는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였던 거야. 우리나라가 체결 공포한 조약이 아니었지. 1991년 유엔 가입 전에는. 그렇지만 유엔 헌장은 국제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이기 때문에 국내법과 똑같은 일을 가진다. 법적 구속력을 가진다는 거지. 법적 구속력을 가진다 하는 거지. 2항, 6조 2항. 여기는 국제법과 조약의 전언바에 의하여 그 지위가 보장된다. 여기는 인간의 권리 주체가 되지만 국민에 비하여 더 많은 권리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 기준이 국제법과 조약이다 라는 거죠. 자, 7조 1항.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다. 국민한테 책임을 진다. 법적, 정치적 책임을 진다. 어? 국민을 위해서 일해야 돼. 군인들도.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지. 윤석열에 대한 봉사자가 아니었단 말이지. 윤석열이 군인을 동원해서 국회를 포위하고 국회의원들을 체포해라. 이거 국민을 위한 일이 아니야. 어? 국민의 명령이 아니야. 그럼 안 따라야지, 그런 것도. 어?
그래서 국민한테 책임을 져야 한다. 법적 책임을 져야지. 형사처벌 돼야 됩니다. 어디까지 할지는 뭐 법원이나 검찰에서 알아서 할 일이지만 그냥 책임을 꼭 물어야 된다. 그냥 넘어갈 일은 아니다. 공무원은 대통령이나 특정 정파의 봉사자가 아니다. 그치? 그치. 민주당이 만약에 정권을 차지하더라도 대통령이 되더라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군인이 민주당의 또는 이재명의 하수인이 되면 안 됩니다. 그건 누가 되든 간에 마찬가지다. 국민 전체의 봉사자이다. 공무원들이 승진을 해서 국민들에게 해가 됨에도 불구하고 국민을 배신한 여러 사례가 많았죠. 우리 역사적 사례가. 최근에도 그래. 군인이 경찰이 국민을 보호해야지. 왜 대통령 명령에 따라 국회의원들이 출입을 저지하고 체포하냐 이게. 응? 응? 체포하려고 한 것은 헌법 7조 1항에 위배되는 행위다. 자, 공무원은 뭐라고 해요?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다. 여러 차례 읽어야겠죠. 국민한테 책임을 져라. 정치적 법적인 책임을 져라. 너의 행위에 대해서. 군인도 마찬가지. 국민에 대한 봉사자다. 국민한테 책임을 져라. 그러기 위해서 눈치 보지 말고 너희들의 신분을 보장해 줄게. 공무원에. 그래서 정년 보장이라든지 이런 보장 시스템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일반직 경력직 공무원들은 정적 중립 때문에 정당 가입이 금지되어 있죠. 자, 이것을 법에 따라 보장한다. 그렇죠. 경력직 공무원은 정년이 보장되죠. 정당 가입은 금지됩니다. 정년 보장은 신분 보장이죠. 그 다음에 정당 가입 금지는 정적 중립성이죠. 60년 부정선거 있었죠. 3.15 부정선거 때 공무원들이 대거 동원했습니다. 이에서 이제 4.19가 생겼죠. 4.19 혁명. 이에 대한 반성으로 60년 헌법, 4.19 끝난 다음에 60년 헌법에 공무원의 정적 중립성을 보장, 신분을 보장해주는 7조항이 도입된 겁니다. 박근혜 정부 때도 마찬가지. 대북 군사정부와 대북 전자전에 전념해야 할 사이버 국군 사령부가 정치에 개입했단 말이죠. 요원들이 특정 후보자의 정당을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댓글을 조직적으로 게시했지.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정치로 중립돼야 되는데 중립되지 않고 뭐 떡고물 하나 얻어먹으려고 승진하려고 개입했다가 김관진 국방부 장관 등 사령관들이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었다. 응? 또 어떻게 했습니까? 윤석열 지가 집어넣고 수사할 때 집어넣고 말이야. 김관진을 또 사면해줬죠. 참 앞뒤가 안 맞는 인간이지. 응? 응? 그래서 군부를 자기 편으로 하려고 김관진을 사면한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죠? 자, 그래요. 정치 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야가 대립할 수가 있어요. 응? 이번에 여러분들 미국 의회 안 봤습니까? 트럼프 오자 민주당 의원들은 야유 보내고 뭐 그죠? 편말로 false 뭐 이래서 야 거짓말쟁이 거짓말 좀 그만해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또 한 국회의원 일어가지고 막 그냥 지팡이 짚고 막 사태질처럼 하고 쫓겨나기도 하고 그랬죠. 원래 민주주의는 혼란스러운 겁니다. 그 대신 자정 능력이 있으니까 그걸 믿는 거야. 국민들과 국회의원들이 자정 능력을 믿는 겁니다. 어? 그거를 군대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 이거예요. 군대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합니까? 응? 트럼프 같이 약간 막가는 <laughs> 사람인가? 그 사람조차도 군대를 동원하지는 않죠. 그 말이 안 되잖아. 너 왜 국회 안 가니? 박수를 안 쳐주고 자기를 환호를 안 해준다. 이래서 안 갔다는 윤석열의 말을 듣고 참 초딩도 아니고, 응? 트럼프는 그래 떳떳하게 가서 1시간 몇 분간 연설하더라. 어? 민주당 의원들 하나도 안 일어나고 말이야. 야유하고. 어? 그렇다고 해서 군대 동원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정치권과 국민들이 자정 능력으로 해결되길 기다려야 된다. 기다려야 돼요. 민주주의는 기다려줘야 됩니다. 기다려줘야 돼요. 힘들어도 기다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 민주주의라는 게 비용이 많은 겁니다. 그러면서 왜 민주주의를 선택하겠습니까? 어? 그래야지 장기적인 국가 발전이 가능하다. 이게. 안정적인 경제 성장이 가능하고 그 신뢰를 해줘야 돼요. 국민들과 정치인들 어떻게 할 수 없다. 제발 군인은 나서지 마라. 정책 문제에 개입하는 것은 국군을 위해서도 국가 국민을 위해서도 불행한 일입니다. 또한 불행한 일을 넘어서 헌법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행위다. 용납될 수 없는 행위입니다. 국군은 제발 좀 정치에 개입하지 마라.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라. 5조 2항에도 있어요. 5조 2항에도 따로 규정할 정도야. 얼마나 겠으면 이 2항에 따로 규정했겠어. 자꾸 우리나라 군인이 정치에 개입해가지고 이런 군사력을 동원해서 국민들이 무기 사준 거 아니? 국민이 사준 무기를 가지고 국민들한테 겨누면 되겠습니까? 지 돈으로 샀어 군인들이. 야, 탱크는 헬기는 응? 윤석열이 사주대? 응? 사령관 네가 샀냐? 아닙니다. 그렇죠? 다 국민들이 세금 내 산 거 아닙니까? 그럼 국민을 위해서 행사해야지. 왜 국민들을 탄압하는 수단으로 악용해야 하냐. 5.18 광주 학살을 생각해 보세요. 국민들이 세금 내서 무기를 사줬더니 국민에게 총을 쏜다? 아, 이런 막장 군대가 어디 있어요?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군대가 막장 군대다. 참 부끄럽다. 부끄럽다. 그렇죠? 응? 부끄러워. 일제시대 군대입니까? 일본 놈한테 영향받아서 이렇게 정치에 개입하나? 일본 놈들이 옛날부터 그런 전통이 있었죠. 막부시대, 어? 쇼군들이 정치를 다 했단 말이죠. 그런 영향 때문에 걔네들이 1920년대에도 엄청 군대 동원이 많이 있었죠. 어? 그래 2차 전쟁 일으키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얘네들은 군대란 표현도 안 쓰고 자위대란 표현을 쓸 수밖에 없잖아.
우리나라 군대도 지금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북한 때문에 없을 수도 없잖아. <laughs> 없어서도 안 되고, 그죠? 북한이 엎드려도 없어서는 안 되겠지만. 아, 그랬더니 비싼 밥 먹고 말이야. 비싼 무기 사줬더니 왜 이 짓거리를 하냐, 이게. 창피하게. 명예도 없냐, 국군은. 군인들은 명예가 없습니까? 어떤 게 명예롭습니까? 오로지 무력은 누구를 상대로 행사한다? 안전보장, 국토방위 신성한 의무를 위해서 군인들이 무력을 행사하는 게 군인들의 명예인 겁니다. 군인들이 쿠데타에 참여하고 정치에 자꾸 눈치를 주고 국회의원 되려고 하고 말이야. 장관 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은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건 명예를 저버리는 거야. 명예를 저버리는 겁니다. 군인들의 명예를 지켜야 될 일입니다. 이게 국군의 안전보장, 국가안전보장, 국토방위, 이 신성한 의무라고 하잖아요. 이걸 수행하는 자야말로 존경받고 명예로운 자들 아닙니까? 근데 왜 스스로의 명예를 땅에 팽개칩니까? 이 정치군인들 말이에요. 참 창피한 일이죠. 그래서 정치적 혼란이 있다는 것이 국군의 개입 사유가 돼서는 안 됩니다. 정치적 혼란은 우리들이 해결합니다. 국민들이 해결할 일이지. 군인 네가 해결할 문제가 아니다. 군인 니네들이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너희들은 개입하지 말고 국민들이 해결하길 기다려라. 혼란이 있더라도 여야가 대립하더라도 기다려라. 개입하지 말고. 정당 설립은 자유이며 복수 정당제는 보장된다. 정당이라는 국민의 의사를 결집하여 국가정책에 반영하는 정치결사체입니다. 국민은 정당을 자유롭게 설립하고 가입하고 탈퇴할 자유를 가진다. 일당제는 정당의 자유를 침해합니다. 그래서 복수정당은 보장된다. 북한 같은 공산당 일당체제는 헌법 8조에 위반되는 겁니다. 정당의 그 목적 조직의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한다. 당내 민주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정당 자체도 개인의 소유물이 되면 안 된다. 목적 조직 활동이 민주를 유지해야 돼. 그래서 당원 의사를 존중해서 후보자를 선출해야 돼. 그죠? 그 다음에 국민의 의사형성에 필요한 조직을 가져야 합니다. 근데 최근 대통령이나 당대표의 지시로 후보자가 결정된다라면 8조 2항이 위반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명태균 사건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명태균이 보니까 김영선 되도록 하기 위해서 저 대통령한테 전화도 하고 김 여사한테도 전화해서 자기들이 압력을 행사했다. 이런 녹취가 최근에 발표됐잖아요. 이게 민주가 아니지. 정당 목적 조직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되는데 민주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대통령의 지시 또는 이해관계를 가지고 결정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지.
국민의 의사형성에 필요한 조직을 가져야 되는데 정당법은 5개 이상의 시도당이 필요하다. 시도당, 서울시당, 경기도당, 5개. 지역정당을 회피하려는 목적이죠. 지역당. 응? 호남에만 있다, 영남에만 있는 이런 정당 안 된다. 5개 이상. 한 시당은 1000명 이상의 시당을 가질 것을 요구하고 있다. 서울시당에 1000명, 경기도당에 1000명 이상은 돼야 돼. 다 합쳐서 최소한 5000명은 돼야죠. 이를 정당 등록 요건이라고 합니다. 정당법 15조에 규정되어 있죠. 이걸 요청하면 등록함으로써 정당은 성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정당은 법이 정하는 바에 국가의 법을 받으며 국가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정당의 운영에 필요한 자금, 이게 국고보조금이죠. 그래서 정치자금법에 국고보조금이 나오는데 이게 대충 경상보조금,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 때 한 번, 국회의원 선거 때 한 번, 지방선거 시 한 번 이렇게 주는 선거보조금이 있다. 여성추천보조금, 장애인보조금도 있는데 중요한 건 아니니까 매년 지급되는 경상보조금, 그 다음에 대통령, 국회의원, 지방선거 때 지급하는 선거보조금이 있다. 얼마냐? 꽤 큽니다. 국회의원 선거권자 총수 대충 4,400만 명 정도 돼요. 18세 이상의 국민 4,400만이 넘습니다. 곱하기 800원 총 액수입니다. 그러면 딱 봐도 300몇 억 훨씬 넘죠? 그죠? 그 다음에 2025년 올해 대통령 선거가 있다라면 탄핵이 되면 대통령 선거를 해야겠죠? 그때 경상보조금, 응? 이거, 그 다음에 선거보조금 곱하기 2죠. 그럼 700억이 넘어요, 계산해보면. 올해는. 대부분 누가 가져가느냐? 의석이 많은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대부분 배분됩니다. 국고보조금이 배분되는 게 거의 민주당과 국민의힘이죠. 그러니까 민주당 국민의힘으로는 국민의 세금으로 형성된 예산의 지원을 받은 만큼 돈값을 해야 돼. 그 700억이나 오래 받으면서 이 인간들이 말이야. 하는 일이 뭐냐 이게 도대체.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돈값 좀 해. 응? 민주당 니네들도 좀. 어? 아, 그 민주당 이번 쿠데타 그건 잘 막았어. 계엄해주고 잘했어. 그건 칭찬할 만 하죠. 돈값 했어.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민주당 돈값 한 겁니다. 이제까지 깽판 치더니. 예? 국민의사를 무조건 무시하고 이 자식들. 민주당 조심해야 돼요. 우리들은. 저도 민주당 지지를 많이 했지만 지금도 민주당 지지하고 있지만 조심해야 됩니다. 비판적 지지를 해야지 절대 절대적 지지하면 안 돼요. 민주당 지지자들도 잘하셔야 돼요. 어? 잘하셔야 돼요. 무조건 지지하지는 맙시다. 엄격하게 통제해야 돼요. 우리들이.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족 위반될 때 정부는 헌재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재에서 해산된다. 그렇죠?
위헌정당 해산제도라고 하죠. 응? 2차 세계대전 참화가 있은 후 독일은 민족기본을 부정하는 정당 해산제도가 도입됩니다. 그게 나치당, 사회주의 국가당, 공산당이 대표적인 표적이 됐죠. 그래서 실제 1950년대 나치당의 후신인 사회주의 국가당과 그다음에 공산당이 위헌정당으로 해산된 적이 있습니다. 독일에서. 우리나라는 조봉암 씨가 이끌던 진보당이 이승만 의도에 따라 정부의 명령에 따라 해산됐습니다. 이거는 위헌정 해산이 아니었죠. 조봉암 씨를 사형에 처하고 진보당을 해산했죠. 이런 야당 탄압이었고, 조봉암 씨 그 자손되는 분들이 재심을 청구를 해서 무죄 선고가 됐죠. 좀 억울하신 분입니다. 조봉암 씨. 응? 우리나라 그 응? 농지 분배도 개입하셨던 농림부 장관도 하시고, 응? 물론 저 애국지사죠. 이 양반도 독립운동도 하시고 그랬던 분이에요. 하여간 역사적인 평가는 그 다음 얘기고, 자, 그래서 1960년에 들어옵니다. 59년에 억울하게 진보당이 해산됐죠. 60년에 위헌 해산제 도입돼서 이제는 정부의 명령의 해산이 안 되고 누구로만? 헌법재판소에 의해서만 해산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 2014년 통합진보당의 목적할 때 이미 위반된다. 헌재가 위헌 해산 결정이 이석기 씨 뭐 이런 사람들이 뭐 국가 전복을 기도했다, 뭐 이런 취지였죠. 선거에도 문제가 좀 있었고, 응? 통합진보당이. 근데 이거는 생각해 보세요. 얘네들은 그냥 기획만 세웠던 거야. 그래도 내란죄 관련죄로 다 형사처벌되고 이랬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기획을 넘어서 군대를 투입한 거야. 이번이 훨씬 이석기보다 나쁜 사례입니다. 이석기는 지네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뭐 별 상상을 다 한 거지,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다고 해서 뭐 걔네가 뭐 어떤 군인을 동원한 것도 아니고 무기 한 자루 있는 것도 아니고 칼은 있었지 모르겠지만 총이 한 자루 있었던 것도 아니고 폭탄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도 해산됐는데 지금 군대를 동원했어요. 그 때문에 이거 엄격하게 따지면 국민의힘이 해산될 수밖에 없어. 근데 이제 너무 큰 정당이 이러기 때문에 헌재가 해산시키기 부담스러워서 아마 이런 해산이 재소되면 기각될 가능성은 높겠지만, 사회로 따지면 훨씬 더 통합진보당보다도 더 민족기본을 위배했다고 봐요. 정당의 목적할 때 어디? 민족기 위반되면 정부가 제소하고, 정부가 바뀌면 그죠? 제소할 수는 있겠죠. 그죠? 그죠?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된다라면 정부가 제소를 국민의힘을 해산해달라라고 제소할 수 있는데 지금 하겠어요? 최상목이가? 안 하지. 그렇기 때문에 뭐 <laughs> 지금이 의미 없고 좀 바뀌면 논의할 수는 있겠죠. 논의할 수는 있고 헌법재판소의 해산에 해산된다. 근데 솔직히 훨씬 더 국민의힘이 더 이 8조상 위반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해산 제소는 정부가 하고 헌재재판은 6인 이상인 찬성으로 해산된다. 해산된 경우 소속 국회의원의 의원직은 상실된다는 게 현재 판례입니다. 자, 국가는 전통문화의 계승 발전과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해야 한다. 헌법 제9조는 국가가 문화의 방향에 대해서는 중립적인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불편부당의 원칙과 전통문화 등에 지원할 의무를 담고 있다. 박근혜 정부 당시 야당을 지지하는 예술인 명단을 작성 이들에 대한 지원을 배제한 바 있다. 그죠? 영화인들, 감독들, 또는 소설가 이런 분들에 대해서 야당 지시에 따라 해서 명단 작성해서 국가가 지원해주는 보조금 이런 거라든지 이런 데 전혀 배제하겠다라는 황당한 일이었죠. 이는 국가 문화인생에서 중립성을 준수한다라는 불편부당 원칙이 위반된다는 게 현재 판례였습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소원 사건에서 인용 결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헌법 공부를 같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